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들아, 오월 이십일 벌써 토요일 주말 아침이네.
음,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오케이. 새 사람, 곧 하나님을 따라 그 실제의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은 것입니다.
아멘. 사 장 십삼 절도 볼까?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믿음에서의 하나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온전한 지식에서의 하나에 이르게 하고 충분히 성장한 사람에 이르게 하며 그리스도의 충만한 신장의 분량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충만의 신장의 분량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한 새 사람인 교회 관점에서 교통하고 싶어. 하나님의 목적은 그분을 표현하고 그분의 통치권을 행사할 한 사람을 얻으시는 것이야. 옛사람은 하나님을 실망시켰지만 하나님은 옛사람을 대체할 한 새 사람을 일으키셨어. 우리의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거나 패배당하실 수 없는 분이란다. 지금이 하나님께서 새 사람을 온전하게 하시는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실 수 있는 바로 그때야. 이 새 사람이 땅 위에 완전히 존재하게 될 것이야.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표현하고 그분의 통치권을 행사할 그런 사람을 필요로 하신단다. 이 새 사람이 온전하게 되는 때가 바로 주님께서 오실 때일 것이며 온전하게 된 사람은 신부가 될 것이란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이상이 반드시 필요해. 우리는 한 새 사람이야. 우리는 새 사람을 입었어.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그 실제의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된 우주적인 새 사람을 입는단다. 우리는 모든 곳에 형제 자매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아야 해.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방에서 교회 생활을 하고 주님의 회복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서 거룩함과 의를 지니고 있습니까? 이렇게. 여기서 그 의와 거룩함이 바로 새 사람의 생활이야. 오늘날 주님의 회복 안에서 우리는 우주적인 새 사람이 되어야 해. 또한 우리 모두는 함께 일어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할 필요가 있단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유일한 인격으로 취해야 해. 이렇게 할 때 새 사람이 그 실제의 의와 거룩함으로 이 땅에 나타날 것이야. 이것이 교회고 이것이 새 사람이란다.
우리 가운데 은사가 있는 이들은 사도들이든 신앙자들이든 복음 전파자들이든 목자들 및 교사들이든 상관없이 모두 이것을 목표로 취해야 해. 우리는 반드시 모든 지방에 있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여 그들 모두가 그리스도를 자신의 인격으로 취하는 상황 안으로 들어가게 해야 한다. 교회는 다만 한 무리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아니야. 이 땅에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이자 새 사람이야. 이 땅에 거대한 옛사람이 있어. 이 옛사람은 아담의 후손들인 아담 족속이야. 그러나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 곧 새 사람을 갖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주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오늘날 그분께서 이 땅에서 한 새 사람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야. 오늘날 기독교는 절대로 이 필요를 충족할 수 없단다. 이것은 심각한 일이야. 기독교는 분열로 가득하고 모두가 독립적이야. 주님의 갈망은 이 땅에서 한 새 사람을 얻으시는 것이야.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일어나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단체적인 인격으로 취해야 해. 만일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어떤 종류의 삶을 살기 원한다면 우리는 스스로 결정할 수 없어. 오히려 우리는 새 사람 안에서 그리고 새 사람과 함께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취해야 해. 이 여부는 크고도 높단다. 이렇게 할 때 새 사람은 자라고 성숙할 것이며 우리는 충분히 성장한 사람에 이를 것이야. 충분히 성장한 사람이 있다면 분명히 그리스도의 충만의 신장의 분량이 있을 것이야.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한다면 우리는 분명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으로 취할 것이겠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하는 것은 새 사람을 위한 것이지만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으로 취하는 것은 몸을 위한 것이야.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한다면 우리는 자라고 성숙할 수 있을 것이야. 그 결과 그리스도의 몸은 자라고 그리스도의 충만의 신장에 충분한 분량을 가질 것이야. 아들아, 우리는 우리가 자라고 성숙되는 한 그에 수반되는 충만의 신장의 분량도 있을 것임을 알 수 있어.
음,
달리 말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한다면 확실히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으로 가질 것이야. 우리의 인격이신 그리스도는 새 사람의 성장을 위하시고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몸의 신장의 분량의 증가를 위하신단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과 인격 이 두 방면의 필요성을 깨달아야 한단다. 알겠지?
아멘.